안녕하세요, 오리씨입니다. 오늘은 오리씨의 getreadywithme, 그리고 영상이 너무 짧아요. 좀 길고 오리씨가 이야기하면서 하는 메이크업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하셔가지고 그 내용 담았고요. 그리고 손재주 하나도 없는 사람이 머리를 하면 어떻게 된다를 보여드리는 <laughs> 오리씨의 겟레디위드미 마지막 머리하는 모습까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고! 제 영상 중에 프라엘 영상이랑 누페이스 영상이 굉장히 많은 어, 화제를 보였어요. 처음에 이제 올렸을 때 프라엘 쓰면서 이렇게 하면 어떠세요? 이건 어떠세요? 지금은 쓰세요. 지금 씁니다. 정답. <laughs> 두, 질문에 답하기를 하자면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대신에 제가 사용하지 말라고 했던 부작용에 대한 내용은 영상으로 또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 영상을 어, 이쪽이구나. 영상을 보시면서 또 나중에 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크림 같은 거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고요. 요런 거. 음, 요게 이제 이렇게 전도해 준 겔입니다. 특히나 저는 여기 턱 쪽 있죠. 점점 처지니까 나이가 있잖아요, 여러분. 이제 처지니까 어쩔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올리면서 탄력을 좀 키울게요. 턱선에 살집이 붙잖아요. 아무래도 그냥 붓기가 심하거나 살집이 얼굴에 많다, 이런 분들은 쓰시면 효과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꾸준히 써야 돼요. 뭐 어쩌다 한번 쓰고 이러면 효과는 없고, 저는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겔을 안 바르면요 효과가 하나도 없으니까 하시나 마나요. 메이크프렘 토너로 얼굴을 한번 닦을게요. 지금 세안하고 왔는데 이렇게 해서 닦고 팩을 올릴 거예요. 팩을 올려가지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올릴 거예요. 아침에 하는 거예요. 요거 라플로 팩이라고, 요거 라플로 파워 브라이트닝 마스크예요. 중요한 약속 있을 때 오전에, 만약에 저녁에 귀찮아서 그냥 잤다 그러면 요걸 하는데, 요 안에 요렇게 뜯어서 쓸게요. 발라서 약간을 이용해가지고 젤리를 하나 먹을게요. 바카스 젤리, 그다음에 비타 오백 젤리, 그 다음에 사이다 젤리입니다. 젤리 중독자의 젤리들. <laughs> 저 젤리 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사이다 젤리를 먹을 거예요. 안에 좀 보여드릴까요? 다른 거는 지금 안 뜯었으니까 약간을 이용해. 모양이 사이다 모양이에요. 사이다. 보이세요? 사이다 모양? 떼면 이렇게 하얗게 좀 남거든요. 이 부분을 조금 어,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토너 아까 닦긴 했지만 한 번 더 닦아서 어, 아까보다 확실히 지금 피부가 좀 촉촉해진 것 같아요. 요즘 즐겨 바르는 메이크프렘의 이 고농축 크림인데 얘를 조금 소량만 발라도 돼요. 요즘 아이크림을 안 바르고 바르는 것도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거의 한 달쯤 돼가는데, 근데 이제 주름 개선 제품이라던가 이런 제품들이 음, 효과가 있냐 물어보는데 저는 더 안 생기려고 바르는 거지 있던 주름이 사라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니스프리 요거 많이 이제 궁금해하셔서 링클 사이언스 스파 트리트먼트인데 눈가 이런 데 발라가지고 오리씨님은 아이크림 뭐 바르세요? 뭐 에센스 뭐 바르세요? 물어보시는데 요즘 아이크림 대신에 스팟 트리트먼트를 많이 바르거든요. 선크림은 항상 바르셔야 돼요. 이게 조명도 제가 있잖아요. 이 조명도 선크림을 안 바르면 안 되는데 목에는 지금 선크림 바른 상태예요. 그래서 선크림을 좀 잘 발라주셔야 돼요. 베이스는 알엠케이. 저 알엠케이 베이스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전 파운데이션도 파운데이션인데 베이스가 어느 화장에도 다 괜찮아요. 이게 약간 깐달걀처럼 만들어주는? 이거는 다이소 브러쉬인데 브러쉬는 제가 따로 리뷰를 할 거예요. 사실 저는요, 이게 삼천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사세요. 제가 봤을 때는 삼천 원에 이런 퀄리티가 나올 수가 없어. 이거는 다이소의 반란입니다. 커피 한 잔 아껴 먹으면 이거 사실 수 있는데 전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다고 봅니다. 진짜 이게 앞에 얇아요. 그래서 corrector를 먼저 바르는데 손등에다가 좀 덜어요. 이게 많이 묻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덜어서 얇게 이렇게 도포합니다. 색감을 조금 더 줄 수 있는 제품들을 쓰시고 다크서클 있으면 이렇게 corrector 쓰시는 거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눈 밑에 요 바로 여기보다는 좀 살짝 내려와서 여기가 그늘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 부분에 컨실러를 살짝 바를게요. clio 제품입니다. 요 반짝반짝거리는 요 골드빛이 굉장히 예쁘죠? 삼 번 리넨이에요. 삼 번 리넨 컬러인데 이마를 먼저 바릅니다. 두께감이 엄청 두꺼운 건 아닌데 엄청 얇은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적당한 것 같아요. 꿀광 쿠션? 어, 블리블리 꿀광 쿠션보다는 확실히 얇아요. 이런 느낌? 아주 하얗진 않은데 조금 하얀데 요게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요. 딱딱딱딱 쳐서 좀 정리한 다음에 바르세요. 그러니까 이 겉에부터 먼저 바르고 안으로 들어올게요. 제가 지금 이게 한 일주일 넘게 쓰고 있는데 제가 매일매일 썼거든요. 진짜 뭐랄까? 어, 너무너무 괜찮았어요. 저는 잘 맞았어요. 근데 요거에 제가 또 리뷰를 또 다른 거랑 비교 리뷰는 하겠지만 요 리뷰만 하자면 저는 파우더를 안 바르는 게 너무 좋았어요. 이게 파우더를 안 바르는 게 더 예뻐요. 피부가 광채 나고. 그래서 파, 아예 파우더를 안 바르는 그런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광채 나는 거 좋아하고 건성 피부라면 어, 요거 괜찮아요. 내 피부가 너무 환해 보이는 게 싫다 그러면 사 호 진저 컬러 구입하시면 되는데 한 이십이 호 톤 요 정도 되시는 분들이 조금 밝게 요렇게 하기 위해서는 리넨 나쁘진 않아요. 저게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까지 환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넨 산 거 잘 산 것 같아요. 파우더는 눈썹 뼈 부분에 여기랑 눈에만 살짝 해서 바르고요. 제가 속눈썹을 안 붙여도 눈이 커요. 맞잖아요? 눈, 소, 속눈썹 길이도 길고. 근데 여기다가 더 붙이면 약간 뭐 행사를 가거나 이럴 때는 붙일 때도 있는데 안 붙여요. 저는 웬만하면. 근데 붙이면 더 예쁘긴 해요. 버건디 컬러, 버건디 컬러인데 요거는 발라놓으면 되게 예쁜데 요것만 바르진 않아요, 사실. 근데 요거 바르고 마스카라를 바르면 확실히 마스카라가 조금 더 또렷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거 좋아합니다. 요렇게 두 가지를 써요. 실브라운이랑 그 다음에 스톤 그레이. 스톤 그레이랑 이렇게 슈에무라 쓰는데 거의 슈에무라로 쓰는데요. 이렇게 스크럽 브러쉬를 먼저 빗어놔요. 어, 연한 컬러를 이용해서 앞머리부터 시작해서 살살살살 펴 바를게요. 요거가 요렇게 생겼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옆, 옆을 치면서 올려도 되고요. 이렇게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그냥 가도 되고. 영상을 찍으면서 말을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사실 이거 어떻게 하시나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지금 그래도 유튜브를 한 지가 그래도 몇 년 차인데 인기가 없어서 그렇지 <laughs> 몇 년 차 됐거든요. 지금 삼 년 차가 됐어요 이미. 근데도 뭐 이렇게 인기 없으면 그만둬야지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요즘 그래서 약간 딜레마에 빠지고 약간 더 그런 것 같아요. 뭐 구독자 수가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이제 점점 더 영상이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아야 된다는 거는 있잖아요. 사실 그런 욕심은 있어요. 많이 본다고 돈을 많이 버는 거 아니니까 그냥 보셔도 돼요. <laughs> 또 오늘도 그냥 키스미 씁니다. 음, 안에 점막에 붙여서. 펜 타입만 왜 바르세요? 물어보시는 분도 계셨는데요. 펜 타입이 잘 안 번져서 그래요. 저는 눈가에 유분기가 많은 그런 눈가를 가지고 있어서, 그리고 어, 여기가 눈꼬리가 좀 처졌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살짝 자꾸 번져요. 진저 바를 거예요. 진저를 발라서. 저는 아이 메이크업에 중점을 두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서현역 브러쉬, 음, 안시 브러쉬의 촛불 브러쉬예요. 이건 피카소 라인에 들어가 있는 브러쉬인데 요거를 살짝 발라서 이렇게 눈꼬리 부분에 살짝 올라가듯이. 여러분들 제가 조명 있는 게 나은가요? 조명 없는 게 나은가요? 또 자세히 보려면 조명이 있는 게 낫죠. 저는 요새 좀 어떻게 찍으면 좋을까를 되게 고민 많이 해요. 마스카라 요거 음, 키스미 히로인 요거 바를 거예요. 먼저 이렇게 처음에는 빗어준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라이터를 데워요. 라이터를 데워서 어, 여기 살짝 해서 그냥 가만히 놔둘게요. 뭐 좀 부드러워 보이게 허니러스트를 눈 밑에 여기 좀 바를게요. 앞머리 살짝 바르면 그렇게 보여요. 예쁘죠? 멜론팝이랑 포비든 핑크가 조금 색감이 다르다 이러신 분들도 계셔서 제가 조금 어, 신경을 못 썼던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마음이 급해서 그냥 촬영했거든요. 그런 촬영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해서. 요게 멜론팝이거든요. 멜론팝을 바르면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저는 멜론팝 좋아요. 멜론팝 같은 스타일 좋아해서 웃을 때 여기 보이죠? 여기 위에다 살짝.
그래서 살짝 발라서 음, 요런 느낌. 위에서부터 살짝 쉐딩을 줄게요. 여기부터 살짝 주는데 코 여기를 제가 코 쉐딩하는 거 영상 올려놨잖아요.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코 여기를 좀 더 날렵하게 좀 깎으면 음, 이렇게 코 자체가 조금 날렵해 보이면서 어, 코가 세워져 보이죠? 실제로는 어색하나요? 아니요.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파우더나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색하진 않아요. 하이라이터는 오늘 로레, 로라 메르시에 시작해서 아까 발랐던 그 부분을 살짝 스쳐 지나갑니다. 그럼 좀 이렇게 진한 부분이라던가 이런 게 좀 사라지죠? 인중 있죠? 여기. 여기랑 음, 이런데 그다음에 입가. 입가가 시커먼면은 전체적으로 사람이 어두워 보이긴 하더라고요. 톰포드 립스틱이 두 개 있어요. 근데 제가 포비든 핑크 지난번에 제가 영상 보여드렸는데 보시는 분들이 어? 좀 이상한데 다른데? 이런 분들도 계셔서 요 느낌이고요. 제가 조명 아래 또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를 때 핑크드네 조금씩 쓰면 또 코랄이 돼요. 그래서 이게 약간 코랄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핑크에 좀 가까워요. 근데 저번에 영상에서는 좀 다르게 나왔죠? 색감이 왜 그렇지? 그러니까 장소를 옮기면 설정이 바뀌어야 되는데 지 맘대로 찍어서 그래요. 제대로 배운 게 배워서 유튜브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셀프로 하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의 고충을 조금이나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전 제가 하고 촬영하고 제가 편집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든 과정들이 제 스스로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은 비전문가스러운 영상들이 올라갈 수 있어요. 요거는 고데기인데 되게 오래됐거든요. 그리에이트, 그리에이트 고데기예요. 요 고데기 짧은 머리용이거든요. 얇게 판이 얇잖아요. 요건데 온도는 조절이 가능하고 거의 한 백십 도 정도를 사용하거든요. 요거 지금 이제 열 대 놔두고 드라이 하는 거 따로 뭐 없는데 여기 중앙에 한번 해서 내려오고 옆은 옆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옆은 그냥 요렇게 돌려서 앞으로 어, 요렇게 요렇게 되도록. 여기는 제가 어차피 뭐 고데기도 하긴 하겠지만 여기다가 이렇게 롤빗을 한 다음에 자, 쭉 이렇게 하면서 반대편으로 여기다가 먼저 쬐줘요. 정수리. 근데 이게 자꾸 빠져요. 지금 이렇게 놔둬요. 해주면 올라가죠. 원래 고데기 잘 안 하는데 요즘은 자 이제 고데기를 이제 여기서부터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할 건데 제가 머리 고데기 하는 거 찍고 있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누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중간 과정을 <laughs> 찍고 있어요. 밑에는 지금 다 했어요. 이렇게 먼저 피고 여기를 좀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올려주고요. 요렇게 어, 찰랑찰랑 거리게 좀 해주고요. 겉은 이제 이제부터는 웨이브를 많이 안 넣는데 아까 웨이브 많이 넣는 거 안 들어갔어요. 반대편 할 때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밑에만 지금 웨이브가 좀 살고 위에 볼륨이 좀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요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매직기로 좀 해주고 이렇게 볼륨을 줘가면서, 제가 겟레디위드미 하면서 한 번도 머리를 안 해가지고 사람들이 어, 오리씨는 그냥 다니세요? 물어보는데 어, 저는 그냥 다녀요. 이렇게 뭐 이렇게 중요하거나 이런 일 아닌 이상 그냥 하는데 오늘은 나갈 일이 있어서 하는 겁니다. 이제 좀 한 두 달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머리가 손질이 잘 안 되고 제가 머리숱이 많아서 약간 숱을 치거든요. 그럼 또 더 안 돼요. 마쉐리 수분 젤리 헤어 에센스예요. 한 요 정도를 비벼서 머리 뒤쪽에 옆에 여기부터 먼저 발라요. 근데 제가 머리숱이 많아서 두 번 발라야 돼요. 끝에를 먼저 바르고요. 겉에를 발라요. 구체적으로는 이 안쪽에를 발라요. 머리 뿌리 쪽에. 약간 머리가 짧았을 때 요런, 요런 느낌이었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길면서 이게 자꾸 처지면서 머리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내봤습니다. 겟레디위드미라서 머리까지 하는 모습 보여드리는데 너무 웃기죠? 별 차이가 없죠? <laughs> 이렇게 손재주 없는 사람도 머리를 하고 다닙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근데 메이크업 하는데 왜 머리 못 하세요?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메이크업을 그렇게 뛰어나게 잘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게 다 어정쩡한데 머리 손질은 진짜 못해요. 그래서 제가 미용실 가면 항상 아, 머리 손질 잘 되게 머리를 해주세요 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진짜 능력이신 것 같아요. 그냥 다녔는데 오늘은 좀 그래도 중요한 일이 있다고 머리를 했지만 그닥 차이가 안 납니다. <laughs> 그렇지만 어, 안 한 것보다는 마음이 편하니까 그런 마음으로 가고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못했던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슬럼프가 와서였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를 밝혀드리고, 그러면서 <laughs> 또 슬럼프가 왔는데 잘 극복하는 거는 영상을 많이 촬영해서 막 미친듯이 편집해요. 그럼 일에 빠져 있으니까 왠지 모르게 사람이 어, 허탈한 느낌이 좀 덜 들면서 좀 덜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신 분들은 오리씨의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도 누르고 구독하기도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용기를 많이 주시는 분들에게 너무 감사해서 제가 이벤트를 열게 됐고요. 이벤트를 하게 된 원인은 슬럼프가 와서 영상을 많이 촬영하는데 뭐 보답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는 계속 이어질 거니까 이번에 이벤트가 안 됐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될 거고, 저는 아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벤트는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clio 제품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지금 이렇게 광채 나는 것도 거의 비슷하고 모공도 끼임이 거의 없어요. 지금 한 촬영을 지금 두 개 촬영하느라고 거의 네 시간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어, 모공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고 코 옆에 이렇게 끼임도 되게 심하지 않아요. 딱 살짝 끼긴 했는데 여기 제가 코를 뒤집어서 색상도 거의 비슷하고요. 이렇게 딱 보면은 처음에 촬영했을 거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어, 지속력도 괜찮고 근데 darkening이 거의 없는데, 그리고 얼굴이 건조하지 않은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시간 지난 후 어, 오리씨의 모습이었습니다. clio 괜찮네요.